자 반갑습니다. 어, 타바타 여덟 번째 시간이에요. 어, 지난 일곱 번째 시간에는 어, 우리 복근 배쪽 운동을 좀 많이 해서 배가 좀 많이 당기거나 아니면은 이 골반 쪽 허벅지 쪽이 좀 많이 당길 텐데 괜찮은지 모르겠습니다. 저는 지금 일곱 번째 시간 걸 촬영하고 지금 바로 지금 8차식거 지금 타바타를 하고 있어서 좀 많이 당기긴 하는데 그래도 여덟 번째 시간 열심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 여덟 번째는 어, 침간 소음이 없는 어 뭐, 뛰거나 뭐 이런 운동이 아닌 어, 아예 호이 없는 그런 집에서 할수 있는 가장 적합한 운동을 할거니까 어, 집에서 잘 따라 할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타바타 여덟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<목소리> 자 여덟 번째 시간 자틀나이 공격 운동입니다 자첫 번째 마이너스 커트입니다 <목소리> 마이 <목소리> てよろしくお願いしまう I'm gonna touch Now, the sixth one is a skydive show. 1, 2, 3, 4 Took a plane to my hometown I got my ride and my guitar All my friends are all gone, but at Santa Carolina People still think I'm a star I walked around downtown I met some fans, all not for yet They said tell us how to make it cause we're getting real bitched I'm running in the eye of the ¡Gracias! <coughs> M 자, 여섯 번째 시간. 자, 팀장님 광명의 눈입니다. 자, 첫 번째, 마이크 스타트 트위스트입니다.

그네트아 오케이 아. 아.

자 이번 시간에는 생각성이 없는 그런 타바타 운동을 좀 했는데요. 오늘도 역시나 숨이 차고 가파릅니다. 자 집에서 마찬가지 시쳤을 때한 번씩 운동할 수 있도록 지금 잠을 그 온라인 듣다가 잠을 들어서 다음 시간을 못 들었어요 하는 학생이 많습니다. 졸일 때한 번씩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꼭 타바타 따라할 수 있도록. 합시다. 자, 이번 시간도 수고하셨습니다.